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에이엠디가 결국 그 삼성 파운드리의 물량을 맡기게 될 것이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오늘 그 하드웨어 타임스가 어, 한국발로 에이엠디가 티에스엠씨에 대한 파운드리 의존도를 줄여서 어, 공급 라인 다변화를 꾀하고 있으며 그 결과 삼성 파운드리에 칩을 맡길 것이라는 관측 기사를 냈습니다. 어, 기사 출처가 그 한국 소스발인데요. 이 반도체 관련 포럼 행사에서 관련 뉴스가 흘러나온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루머 수준입니다. 하지만 이는 그 예정된 뉴스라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. 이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. 이 미세 공정이 가능한 파운드리가 티에스엠씨, 삼성 등 두 곳이라는 점에서 이는 그 필연적인 결과로 봅니다. 어, 기본적으로 팹리스는 양다리가 필수입니다. 하나의 파운드리에 목을 매달지 않습니다. 이미 티에스엠씨가 에이엠디 요구에 이전보다 말을 잘 들어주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. 아, 지금은 팹이 shortage, 그 부족한 상황입니다. 아, 티에스엠씨로 고객이 몰리고 있는데요. 돈도 많이 벌고 있고 서로 칩을 맡기고 있으니 이 티에스엠씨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을 것입니다. 이 팹도 부족하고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티에스엠씨와의 관계에서 기분 나쁜 일이 생기고 있을 것입니다. 아, 자신이 명색이 티에스엠씨의 두 번째 고객인데 이 티에스엠씨가 첫 번째 고객인 애플과 이 차세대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농후한 인텔부터 챙기니 열을 받을 것입니다. 에이엠디가 삼성을 찾는 것은 그 가학에 가깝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그 이런 전제를 깔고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. 하드웨어 타임스는 삼성이 에이엠디의 중저가 지피유 그리고 씨피유와 지피유를 합친 제품인 에이피유를 맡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현재 폭발하고 있는 칩 수요 때문에 생산 라인을 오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 하는데 티에스엠씨가 이를 받쳐주기 힘듭니다. 애플 칩만 해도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. 당장 올해 티에스엠씨가 만들 애플의 오 나노 칩만 해도 에이십사, 에이십오 바이오닉, M 시리즈, 리프카 지피유 등 수두룩합니다. 인텔 변수도 생겼습니다. 결국 에이엠디로서는 다른 파운드리와도 관계를 트는 게 안정적인 칩 공급의 필수입니다. 삼성 말고는 대안이 없죠. 다행히 그 삼성과는 이미 모바일 에이피 부분에서 협업을 부쩍 강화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그 엑시노스로서 삼성과 한 배를 타게 됐습니다. 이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그 파운드리에서도 그 삼성과 손잡고 에이엠디가 티에스엠씨에 대한 본격적인 견제에 들어갈 것으로 봅니다. 그 에이엠디의 경우 그 파운드리 파트너가 티에스엠씨 글로벌 파운드리 두 개사인데요. 미세 공정의 경우는 티에스엠씨 단 하나에 불과합니다. 그래서 생산 capa를 늘리기 어렵습니다. 에이엠디로서는 씨피유, 지피유 등의 시장에서 위상이 강화될수록 파운드리 팹을 더 확보해야 하는 딜레마에 봉착하게 됩니다. 결국 티에스엠씨에서 팹을 더 확보할 수 없으면 삼성 파운드리를 활용해야 합니다. 이 삼성 파운드리는 결국 그 팹 부족 사태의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이 파운드리 수요가 칩 수요 급증에다가 인텔, 에이엠디 등에서 보듯 선두 팹리스 기업 간의 기술 경쟁 결과에 의해서도 또 파운드리 이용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미세 공정이 가능한 파운드리는 낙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환경입니다.
여기서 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삼성 파운드리의 수율을 문제 삼는 시각인데요. 이런 시각은 사실 그 삼성 입장에서 보면 어처구니 없는 것입니다. 자꾸 그 파운드리 수율을 얘기하는데요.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물론 삼성 입장에서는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수익성 때문에 그렇죠. 하지만 그 팹리스 입장에서 보면 파운드리 수율은 최고의 우선 고려사항이 아닙니다. 팹리스 입장에서는 양품만, 그 불량품을 뺀 칩의 양품만 계약 일자 내에 받아내면 됩니다. 어, 파-, 팹리스 입장에서 파운드리가 몇 개의 웨이퍼를 투입해서 자신의 칩을 만들어 줄지를 신경 쓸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. 이 삼성 입장에서 봐도 삼성은 티에스엠씨를 따라가는 게 더 급합니다. 라인을 자꾸 돌려야, 어, 칩을 만드는 데 따른 요령도 생기고 수율 관리에도 용이해집니다. 마진을 낮추더라도, 어, 수주 단가를 낮춰서 마진을 낮추더라도 수주를 잡는 게 더 우선적으로 중요합니다. 삼성 파운드리의 수율을 문제 삼는 것은 그런 맥락에서 보면 넌센스에 가깝다는 생각입니다. 이 삼성이 티에스엠씨 대비 수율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데요. 설사 삼성이 같은 칩을 만드는데 티에스엠씨보다 수율이 나빠서 웨이퍼 투입량이 많아지더라도 수주를 잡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. 그런 경험이 쌓여야 일 등 티에스엠씨를 따라잡을 내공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삼성이 결국 그 에이엠디 칩을 만들 것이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